안녕하세요, 챙기입니다. 저는 지금 호주 워킹 홀리데이를 와 있고요. 지금 온 지 한 달 됐습니다. 저는 호주로 오자마자 바로 농장으로 이동을 했고, 지금 농장에서 살면서 지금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저 호주 농장 생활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이 너무 좀 빨리 시작을 하고 또 빨리 끝나는 바람에 그 나머지 시간이 너무 길어요. 그래서 좀 심심하기도 하고 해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자, 그래서 앞으로 제가 호주 농장 생활이나 뭐 호주에 관련된 영상도 올릴 건데, 첫 번째 영상으로 일단 뭘 올려볼까를 고민하다가 제가 갖고 있는 이 머리카락, 제가 지금 장발이거든요. 그래서 장발에 대해서 한번, 어, 처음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일단 뭐 장발의 뭐 장단점부터 시작을 하죠. 그래서 첫 번째 장점부터 시작을 할게요. 어, 장점 일단 세 가지와 단점 세 가지를 얘기할 건데, 장점 첫 번째, 음, 차별성. 예. 일단은 머리가, 어, 남들보다는 좀 다른 머리죠. 남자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길거리에 보시면은 다 뭐 그냥 투블럭, 뭐 댄디컷, 조금 더 차별성을 두시는 분들은 이렇게 앞머리 가르마를 해가지고 뭐 가르마 스타일을 내고 다니시는 분도 있는데, 보통 다 똑같아요, 보통. 근데 장발하는 남자는 거의 없죠, 길거리 돌아다녀봐도. 그래서 남들과는 좀 다른, 어, 캐릭터를 가질 수 있고, 좀 나만의 좀 독특함, 뭐 차별성을 줄 수 있는 아주 좋은, 어, 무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냥 두 번째로는 이제 간지. 어, 첫 번째 그 차별성과 조금 이제 똑같은 맥락인데 아무래도 좀 다른 점이라면은, 그냥 이렇게 그냥 뭐 반팔에 그냥 이렇게 반바지만 입고 나가도 머리가 장발이면은 약간 간지가 좀 납니다. 그냥 일반 그냥 똑같은 남자분들 그냥 뭐 투블럭 머리로 그냥 그대로 반팔 반바지 입는 것보다 이렇게 장발을 하고 나서 반팔과 장, 반바지만 입어도 뭔가 모르게 좀 분위기도 좀 나고 좀 간지가 좀 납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남자의 로망. 이거는 뭐 남자분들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다들 한 번쯤은 이제 장발을 해보고 싶은 로망이 다 있을 거예요. 뭐 이런 저같이 수염도 그렇고, 전 지금 장발과 수염 두 가지를 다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좀 남들과 다른 좀 차별성과 그런 걸 통해서 뭔가 이제 나만의 로망을 실현시킬 수 있는, 솔직히 이거는 뭐 노력이라고는 그냥 뭐 머리 안 자르면 그만이죠. 그래서 뭐 시간만 지나면 언젠간 이렇게 뭐 나의 로망인 장발을 뭐 실현시킬 수 있는데, 대부분 남자분들이 다 포기를 하죠. 왜냐면은 기르는 과정도 너무 힘들고, 또 중간에 거지점도 분명히 존재하고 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좀 많이 포기합니다. 하지만 뭐 시간만 지나면은 머리카락은 기-, 길어지기 때문에 어느새 저처럼 뭐 장발을 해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이제 단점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단점 첫 번째는 일단은 머리카락이 되게 많이 빠져요. 일단은 저도 지금 숙소 생활을 하고 있는데 지금 바닥에 보시면은 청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머리카락이 좀 많이 쌓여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청소를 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, 그냥. 그리고 또 샤워할 때 이제 샤워실에 이제 배수구를 보시면은 이제 머리카락이 좀 많이 좀 뭉쳐 있고 막 쌓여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머리가 짧을 때도 똑같았을 것 같은데 오히려 머리가 더 기니까 그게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머리카락 확실히 되게 잘 보이고 또 많이 빠집니다. 아, 그냥 두 번째로는 이제 샴푸. 예, 일단 머리 감는 거부터가 아, 지옥이에요. 진짜 머리가, 어, 길기 때문에, 어, 잘 안 감기고 좀 구석구석 좀 잘 손가락도 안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샴푸도 일반 남자분들 그냥 짧은 머리 있을 때와 달리 좀 많이 양을 좀 써야 됩니다. 남자분들 그냥 보통 한 번 펌핑하고 묻히면은 바로 거품 따잖아요. 근데 이렇게 머리가 길면은 한 번은 안 돼요. 한 다섯 번은 좀 짜줘야 좀 거품이 좀 잘 나는 편입니다. 그래서, 어, 일단 머리 감는 것도 조금 힘들고, 그 다음에 샴푸도, 어, 평소와 다르게 되게 많이 쓰게 되고, 그 다음에, 어, 일단 머리 말리는 것도 되게 오래, 오래 걸립니다. 그래서 이걸 제가 두 번째 단점을 생각을 했고, 마지막 세 번째는 더워요. 예, 지금 제가 호주에 있는데 여기 평균 낮 기온이 지금 삼십 도, 삼십일 도 이 정도인데, 어, 이렇게 지금 제가 머리를 그냥 지금 풀르고 있는데, 저 평소에 그냥 이제 머리, 머리 그냥 이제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머리 묶고 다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처음 이렇게 영상을 찍으니까 머리 풀러서 한번 찍어봤는데, 이렇게 풀고 다니면은 여기 목 뒤까지 지금 머리카락이 다 오거든요. 그래서 목 뒤를 다 덮어버리는데, 어, 그 부분도 되게 덥고, 일단 땀도 많이 납니다. 일단 다 가려져 있기 때문에 얼굴 전체를. 그래서, 어, 여름은 되게 더워요. 그래서, 어, 머리를 기르시는 분들은 좀 계절을 잘 고려를 해서 좀 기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요. 어, 다음에는 좀 다른 영상들, 뭐 호주 제가 지금 있는 농장에 관련된 영상이든지, 뭐 호주에 관련된 뭐 여러 가지 정보들, 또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, 어, 잘 보고 한번 간추려서 뭐 그걸로 한번 영상도 만들어 보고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챙겼습니다.